홍난파. 천팔백구십팔 년 사월 십일에서 천구백사십일 년 팔월 삼십일. 한국의 작곡가, 바이올리니스트. 도쿄 신교향악단의 제일 바이올린 연주자가 되었으며 조선음악가협회 상무이사를 지냈다. 총독부의 정책에 동조하여 대동민우회, 조선음악협회 등 친일단체에 가담했다. 작품의 봉선화, 성불사의 밤, 옛동산에 올라, 달마중, 낮에 나온 반달 등이 있다. 본관은 남양, 본명은 영우이다. 천팔백구십팔 년 경기도 수원에서 태어났다. 천구백십이 년 와이엠씨에이를 졸업하고 천구백십오 년 조선정학전습소 양악부를 마친 뒤 동전습소 교사가 되었다. 천구백십육 년 최초의 곡으로 추정되는 행진곡풍의 야구 응원가인 창가 야구전을 작곡하였다. 천구백십팔 년 일본으로 건너가 도쿄음악학교에서 이 년간 수학한 후 귀국, 천구백이십 년 봉선화의 원곡인 애수를 작곡하고 천구백이십오 년 제일 회 바이올린 독주회를 가졌다. 이 무렵 잡지 음악계를 발간했으며 소설 처녀혼 향일초 폭풍우, 지난뒤 등도 발표하여 문학적 재질도 보였다. 천구백이십육 년 다시 일본 도쿄고등음악학교에 편입하고 이듬해 도쿄 신교향악단의 제일 바이올린 연주자가 되었다. 천구백이십구 년 귀국하여 중앙보육학교 교수를 거쳐 천구백삼십일 년 조선음악가협회 상무이사로 있다가 같은 해에 미국으로 건너가 셔우드 음악학교에서 연구하였다. 천구백삼십삼 년 귀국하여 이화여전 강사를 지낸 뒤 경성보육학교 교수로 전임하였다. 천구백삼십오 년부터 백마강의 추억 등 모두 열네 곡의 대중가요를 나소운이라는 예명으로 발표하기도 하였다. 천구백삼십칠 년 조선총독부 주도로 결성된 친일사회교화단체인 조선문예회에 가입하면서부터 총독부의 정책에 동조하였고 천구백삼십팔 년에는 대동민우회, 천구백사십일 년에는 조선음악협회 등 친일단체에 가담했다. 작품에는 봉선화 외에 성불사의 밤, 옛동산에 올라 등 민족적 정서와 애수가 담긴 가곡과 달마중 낮에 나온 반달 등의 동요, 도쿄 유학 직전에 남긴 통속 창가집 행진곡집 등 십칠 권의 편저작물이 있다. 이 밖의 저서에는 음악만필 세계의 악성 등이 있다.